네, 그래서 오늘 해볼 게임은 용구탈출 제30화이네요. 네, 오늘은 이제 저번에 그 99만원치 무과금의 뽑기 2부를 진행하던, 네, 이제 상점에 보시면 있는데, 근데 이게 좀 의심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일단 저는 한 번도 산 적이 없고요. 네, 어차피 제가 뉴비 패키지도 안 샀고요. 네, 해자 패키지 안 사고요. 이것도 안 사고 저것도 안 사고 다 안 샀어요. 네, 그냥 무과금이야. 말 그대로 무과금이에요. 네. 네, 오늘은 그래서 뭐 할 것이냐? 오늘은 무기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기에서 가장 좋은 무기 뜰 때까지, 오늘 가장 좋은 등급, 가장 높은 등급의 무기가 뜰 때까지 계속 갑니다. 오늘 가장 좋은 등급의 무기가 뜰 때까지 계속 계속 뽑습니다. 왜냐면 저는 왜 뽑느냐고요? 제가 아직 그 등급의 무기가 없고요. 네. 그 다음에 있나요? 네, 없잖아요. 네. 없는 거 확인하셔도 네. 팬트로피를 얻을 때까지 계속해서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기는요. 네. 네, 근데 제가 왜 뽑냐면, 네. 솔직히 다이아 20만 개 있는데 이거 솔직히 뽑을만 하죠. 네. 솔직히 다이아 20만 개 있으면 이거 솔직히 이거 계속해서 이거 다 무기에만 써도 11등급까지 그냥 갑니다. 네. 근데 진짜예요. 왜냐면 다이아 한번 이거 10,000번 부를 때는 1등급씩 오르기 때문에, 근데 한 번에 10개가 드는데 11회 뽑기 하면 그래도 10,000개로 치면은 10만 개 다이아를 쓰면 1등급이 오른다는 뜻이에요. 네. 근데 20만 개면 2등급이면 11등급까지 갈 수 있어요. 네. 근데 이 정도면 솔직히 마지막 등급의 무기를 노려볼 만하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마지막 등급의 무기를 뽑는 겁니다. 네. 여러분 아셨죠? 네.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 말이 빠르시다면 좀 0.25배속, 0.5배속, 0.75배속을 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나 사실 오늘 할 말이 좀 많기도 해요. 네. 사실 빨리 말해야지 제 유튜브에 그게 안 나요. 뭐냐면 그 오디오가 비지 않아요. 네. 그걸 네, 일단 WW 3개가 더 나와도 그만하죠. 네. 제가 WW 하나 있고 WW 2개가 나와요. 방금 하나 나와요. 네. 그리고 3개가 나와도 되고, 아니면 가장 좋은 등급의 그거 하나 나와도 됩니다. 네. 어쨌든 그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정도 솔직히 나올만해요. 네. 네, 솔직히 현재 갑옷 상태도 그렇게 좋진 않아요. 네. 갑옷 상태도 지금 솔직히 심각해요. 네. 진짜 너무 심각한 정도여가지고 이건 솔직히 좀 뽑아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솔직히 지금 무한한 가능성을 두는 게 이거예요. 네. 무한한 가능성이죠. 네. 그야말로 무한한 가능성을 보고 계십니다. 네. 근데 오늘 왜 이러죠? 오늘 근데도 운이 터지긴 터집니다. 네. 그래도 오늘 등반을 좀 하네요. 네. 참고로 2화는 29화를 찍은 화에서 이어집니다. 네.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30화는 29화를 찍은 날짜에 똑같이 그걸 29화를 찍은 다음에 바로 이어서 찍는 거예요. 네. 29화를 올리고 나서요. 네. 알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아시겠죠? 네. 이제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안 나오긴 하네요. 네. 네, 너무 조용하기도 하기 때문에 제 오디오를 비지 않도록 제가 이걸 아주 조심스럽게 계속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앞으로 몇 개가 더 나와야 되죠, 네. 네, 아직도 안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거 솔직히 운이 없는데요, 네, 제가요. 네, 이거 10등급 찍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10등급 얼마나 남은지도 아직 10등급 얼마나 남았는지도 모르고 있는데요. 네, 아마도 10등급들 아마 만 개에서 2만 개 넣었어야 될 것 같은데, 네, WW 하나 더 나왔어요. 네, 앞으로 두 개만 더 나오면 됩니다. 네. 확실히 지금 희망이 있긴 있네요. 네.
9등급이 WW가 두 개만 더 나오면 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런 희망을 조금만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빨리빨리 뽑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 있네요. 네. 선풍기도 일단 3개가 더 모이면은 하나를 합성할 수 있기 때문에 최소 그렇게 됩니다. 네. 그러면 하나 이게 조금 복잡해지네요, 계산이. 이건 그냥 제가 마음속으로 하는, 네. 이거 계산하고 싶은 분들은 자신만의 방식으로 계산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보셨죠? 네. 여러분 이제 여기 자세히 보시면 무기 뽑기 옆에 10등급이라고 써있죠? 네. 네, 이제 무기 뽑기 등급 10등급입니다. 네, 이제 뽑았습니다. 네, 이제 저도 이제 무기 뽑기 등급 무려 두 자릿수예요. 네. 정말 대박이 됐네요. 네, 이제 정산 났습니다. 네, 이제부터 잘 나올 거예요. 네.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 잘 안 나와요. 근데요. 네, 제 운은 진짜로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에요. 네. 네, 근데 M자가 많이 보여가지고 이걸 계속해서 하면 뭔가 메가스러운 게 나올 것 같은데요. 네. 근데 오늘은 무기만 뽑아도 끝날 것 같기도 합니다. 네. 네, 하나만 더 나오면 돼요. 네. WW 하나만 더 나오면 돼요. 네. WW 하나만 더 나오면 저는 이걸 아주 고맙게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이렇게 빌어도 안 나옵니다. 네. 원래 그런 거예요. 네. 원래 게임이 이래요. 네. 원래 그런 맛으로 게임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저는요. 네. 원래 그런 맛으로 게임을 왜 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냥 뽑으면 네. 솔직히 좀 잘 나올 줄 알았는데 그렇게 잘 안 나와요. 네. 이렇게 모아놓기 잘했네요. 네. 이럴 줄 알았으면 좀 더 모아놓을 수도 있었어요. 네. W가 또 나왔고요. 네. 앞으로 W 두 개 아니면 WW 한 개 아니면 WWW 하나가 나오는 거 나왔겠네요. 네. 이게 뭐 수학적으로도 뭘 어떻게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저도요. 네. 제가 방금 뭐가 뜬 것 같긴 한데 그게 맞는지 아닌지 저도 잘 몰라요. 네. 잘 못 봤어요. 네. 맨 마지막에 뜨는 거 저도 몰라요. 네. 이거 그래서 언제 나와요? 네네네. 아, 네, 아니네요. 네. 앞으로 다 하나, 네, 끝났어요. 네, 저도, 네, 여러분, 이제 저도 이제 뽑기 횟수가 무려 10만을 넘었습니다. 네, 이건 오늘 완전 대박 나네요. 네. 네, 이거 만들 약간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기 때문에 제가 좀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이걸 다이아를 받으면 또 다른 다이아가 16만 개까지 올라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디오가 믿지 않도록 해야 되는데, 지금 이 다이아 받는 퀘스트 소리 지금 이게 좀 소리가 못 치면 어떡하죠? 네, 지금 이게 지금 개그 프로그램이 아니고 그냥 아주 게임 프로그램입니다. 네. 네, 6240개 다이아를 얻었습니다. 네. 합성해야죠? 됐죠? 네, 하나 빼기 1은 107렙 때 그냥 100렙이 101렙이라 치면 공격 20회인데 펜트로피 50회이기 때문에 1레벨 때 10회 데미지였기 때문에 아마도 그럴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럴 거 아니에요. 아마도 이게 펜트로피가 아마도 2배 이상으로 아마 다 5배로 더 강한 무기가 되지 않을까 하면 WW 등급보다요. 네. 그럼 한번 일단 업그레이드 합니다. 업그레이드 해야죠. 이거 사실 다이아 강화할까요? 네? 이 정도 다이아 있으면 솔직히 할만한데요. 네. 안 합니다. 안 해요? 다이아 강화는 저는 안 될 것 같아요. 아, 다이아 강화까지는 갈 때가 아니고요. 네. 다이아 힘을 빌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이아 힘 빌릴 필요 없어요. 왜냐면 확률이 그래도 있어요, 네. 확률이 아예 없으면 전 하겠는데 제 운으로도 돼요. 제 운으로도 되기 때문에 솔직히 가능합니다, 네. 제 운이 뭐 얼마나 대수라고 그러는 것 같은데 제 운 진짜 안 좋긴 안 좋아요, 네. 진짜로 운이 좀 안 좋긴 안 좋기 때문에 솔직히 좀 그럴싸합니다, 네. 솔직히 제 유튜브를 보신 분들 좀 의아해하실 수도 있지만 어제 제 운 안 좋아요, 네. 그냥 말하는 걸 들으시면 그냥 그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냥 뭐 그렇다고 해서 좀 바뀌는 것도 없고 그냥 웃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당구치고 당구치고 다 하고 있네요, 네, 지금. 네, 이거 1% 확률인데 100번 하면 한 번 되는 것도 아니죠. 저한테는 한 150번 해야지 한 번 되는 것도 아니고 한 200번 해야지 한 번 하는 거긴 한데 언제 되죠? 이거 이러다가 이거 분량을 이걸로만 뽑아먹어서 이게 2분을 차지할 수도 있는데 이거 지금 너무 힘들어요. 네. 말하는 것조차도 지금 이게 토크쇼가 아니에요. 네. 토크쇼가 아니고 게임하는 거예요. 네, 그냥 순수하게 그냥 게임하는 이게 사실 순수한 게임이라고 하기 좀 애매모호할 수도 있지 어쨌든 하는 겁니다. 네, 게임이에요. 네. 게임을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나요, 근데? 말하기 힘들어요, 네. 이거 합성하는 걸 오늘은 보여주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합성은 제발 마지막 1렙을 하게 해주세요. 네. 101렙까지만 찍어야지. 그 불편함 없어서 100킬 딱 찍고 싶어요, 네. 됐네요. 갑니다, 네. 한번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냥 해도 그냥 돼요, 네. 두 방이네요, 네. 그래도 두 방은 합니다. 네. 그래도 두 방이긴 하네요, 네. 이건 중요하지 않고요, 네. 합성합시다. 합성을 하려고 하는데 이제는 합성도 이렇게 하는 건 안 좋아요. 네, 합성 이렇게 하면 1587개고요. 그다음 1000개입니다. 여기는 1000개예요. 600개로 갑자기 확 줄었고요. 네, 300개로 또다시 줄었어요. 네, 180개로 줄고요. 90개로 줄고요. 이제 잘 안 나오나 봐요. 70개로 줄었는데 71개로 늘었어요, 오히려. 46개로 줄었어요. 네. 24개예요. 네. 너무 적어요. 네. 그 다음 다시 이렇게 됐어요. 네. 괜찮네요. 네. 이 정도 괜찮아요. 네. 오늘은 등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등반하는 조금만, 오늘은 327까지는 그냥 깰 것 같은데 오늘 거기까지만 가고 일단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편으로 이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편은 이제 300, 다음 편은 아마도 갑옷을 뽑는 걸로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네. 아, 아니면 딱지 던전도 잠깐 뽑을 것 같기도 합니다. 네. 마지막에 뽑아가지고 그건 또 4편으로 또 이어지겠네요. 네. 오, 네. 4편 나오면 저도 어우 좀 그럴 수도 있어요. 네. 네, 그냥 한 번에 아수라 안바도 비디오타에 죽은 데까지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번에 그런 데까지만 갈게요. 네. 여기까지는 되네요. 네.
네, 여기부터 안 되네요. 네, 그럼 오늘은 이번 판 여기까지만 깨면은 여기까지 깨고, 네, 그 다음 편부터 이제 갑옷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330까지 왔고요. 네, 현재 순위를 보시면요. 네, 꽤 등반했어요. 네. 네, 근데 제가 지금 갑옷은 제가 KK 등급을 쓰는데 앞으로 등급이 4등급이 나네요. 지금 KK에서 KKK, U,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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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이렇게 남았는데 이렇게 아직 못 열었어요. 용이 블랙하고 신데레이전 아직 하나도 못 열었습니다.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갑옷을 무조건 아니어도 좀 뽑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근데 갑자기 터졌기 때문에 이거 한번 해주고요. 네. 저는 그러니까 한번 갑옷은 조금 그래도 갑옷 8등급까지 찍을 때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8등급이 얼마나 남았죠? 네? 1818회밖에 안 하네. 갑옷 뽑기를 1818회밖에 안 하나. 최소 2만 개 정도 쓸 것 같은데, 네. 뭐 그 정도 괜찮겠죠, 네. 이 정도였으면, 네. 어쨌든 그렇게 쓸 것으로 예정을 하고 이걸로 비난하지 말아주세요. 제발 말해주세요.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